오늘은 부산 이 호선 해운대역에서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예전 철도길이 있으신데요. 철도길 뒤쪽으로 걸어가시면은 해리단길이라고 해서 예쁜 음식점이랑 카페가 많은 골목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태리 전문 식당을 왔는데요. 여기는 파스타 전문 식당이고요. 파스타 말고도 화덕피자로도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곳인데요. 이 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조금 찾기는 힘들지만은 바로 어, 이 층으로 올라오셔서 문 열어보시면은 이태리 식당이라고 간판이 있어서 어, 금방 찾으실 수 있으시고요. 일단은 주택을 개조해서 안쪽에 따뜻한 느낌이 들고 곳곳에 그림이 있어서 갤러리 같은 느낌도 듭니다. 일단 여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메뉴는요, 마레라고 해서요, 크림 파스타가 있는데 해산물이 가득 들어간 파스타가 있어요. 마레가 이탈리아어로 해산물이란 뜻인데 어, 여기에서는 그대로 이탈리아어를 써서 파스타를 만든 것 같고요. 퓨전 파스타로 해가지고 깻잎 차돌박이 파스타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나는 조금, 어, 느끼한 거보다는 약간 매콤한 거나 퓨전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깻잎 차돌박이 파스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피자 종류로는 고르곤졸로 피자나 까르보나라 피자 등 다양한 피자들이 있었는데요. 크림 소스로 된 이렇게 까르보나라 피자라든지 약간 달콤한 고르곤졸라 피자도 있었고요. 아이들하고 같이 드시기에는 불고기 스테이크 피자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채소를 좋아해서, 어, 채소가 조금 가득 들어간 그런 피자로 주문을 했었고요. 혹시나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식사랑 같이 와인도 드실 수 있게 와인 메뉴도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산물을 엄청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 재료를 아끼지 않고 듬뿍듬뿍 주셔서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양도 푸짐해서 가격 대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운대에 있는, 어, 이탈리아 전문점 레스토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